할렐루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기를 바라며 2025년 1월 12일 갈릴리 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항상 기도로 승리하기를 소망하는 천안 갈릴리 교회는 지난 1월 6일 월요일부터 11일 토요일까지 1부와 2부가 통합으로 새벽 5시 30분에 본당에서 새해를 여는 새벽 기도를 가졌습니다. 올 한 해도 기도로 승리하고자 눈이 오고 추운 와중에도 많은 성도님들이 참석해 주셨습니다. 이동섭 담임 목사님을 비롯한 강사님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에 대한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말씀을 들은 성도님들은 올 한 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 것을 다짐하며 뜨겁게 기도하였습니다. 기도는 성도의 호흡과 같습니다. 성도는 쉬지 말고 기도해야 하고 힘을 다해 기도해야 합니다. 2025년에도 기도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승리하는 천안 갈릴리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후손들의 신앙교육을 위하여 힘쓰는 천안 갈릴리교회는 지난 1월 10일 금요일에 주일학교 겨울 수련회를 가졌습니다. 이번 겨울 수련회는 서울의 역사적인 장소를 탐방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 기념관, 서대문 형무소, 독립문, 경복궁, 청와대를 다녀왔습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 기념관과 서대문 형무소, 독립문을 탐방하며 얼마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대한민국의 독립과 건국을 위하여 힘쓰셨는지를 깨달았으며 또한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신앙을 지키고 이 나라, 이 민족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사명자가 될 것을 다짐하였습니다. 그리고 경복궁과 청와대를 탐방하며 나를 성경의 다니엘같이 민족의 지도자로 세워달라고 기도하였습니다. 저녁에는 교회에서 집회를 가졌습니다. 말씀을 듣고 함께 뜨겁게 기도하며 은혜 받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앞으로도 교육부서의 수련회들이 진행됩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목회 일정입니다. 1월과 2월은 성경 읽기 대행진 기간입니다. 우리 모두 성경을 열심히 읽읍시다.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회가 1월 한 달 동안 매주 월요일 오후 7시 30분에 망향기도원에서 있습니다. 지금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입니다. 모두 함께 참석하여 기도합시다. 마커스 초청 찬양 집회가 1월 18일 토요일 오후 5시 본당에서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겨울 수련회가 다음과 같이 진행됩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 바랍니다. 이상으로 갈릴리 뉴스를 마치겠습니다.